고물가, 고유가, 고금리 등 삼중고에 직면한 미국 경제가 올해와 내년 일 년 반 동안 어느 길을 걷게 될지 경제 분석가들의 전망도 비관론과 낙관론으로 엇갈리고 있으나 양쪽 모두 길고도 깊은 불경기만큼은 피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다소 비관적으로 불경기를 예상하고 있는 경제 분석기관들은 골드만삭스에 이어 시티그룹이 가세했습니다. 시티그룹은 향후 십팔 개월 동안 미국은 물론 지구촌 전체가 불경기에 빠질 가능성은 오십 퍼센트에 달한다고 우려했습니다. 이에 앞서 골드만삭스는 미국 경제가 내년에 불경기를 겪을 가능성은 삼십 퍼센트라고 내다봤습니다. 반면 무디스와 유비에스는 고물가, 저성장, 실업률 상승은 불가피하지만은 불경기는 없을 것이라고 기대 섞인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무디스의 유명한 경제분석가 마크 잔디 수석연구원은 앞으로 일, 이 년 안에 미국 경제는 고물가, 고금리 속에 저성장하는 고통을 감내해야 하지만은 불경기는 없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마크 잔디 수석연구원은 통상적인 불경기는 두 분기 연속 마이너스 성장을 하고 실업률이 십 퍼센트 안팎까지 급등하는 것인데 이번에 그 같은 추락은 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하드랜딩으로 분류되는 극심한 불경기는 이천칠 년 십이월부터 이천구 년 유월까지 계속된 대불경기 Great Recession으로 불렸는데 십팔 개월이나 지속됐고 최고 실업률은 구 점 오 퍼센트까지 급등한 바 있습니다. 이례적인 팬데믹 사태에 겪은 불경기는 이천이십 년 이월과 삼월 전면 셧다운으로 최고 실업률이 무려 십사 점 칠 퍼센트까지 치솟았으나 단 두 달 만에 끝났습니다. 이에 비해 이천일 년 삼월부터 시월까지 계속된 불경기는 비교적 짧은 팔 개월 만에 끝난 데다가 실업률도 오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데 그쳐 전형적인 불경기 소프트 랜딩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 경제 분석가들 중에 비관론자들이나 낙관론자들은 저성장으로 선방할지 가볍고 짧은 불경기까지 겪을지를 놓고 엇갈리고 있으나 대체로 이천팔 년의 대불경기와 같은 추락만큼은 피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결국 올 하반기와 내년 말까지 미국 경제는 연준의 예측대로 사 퍼센트 가까운 고금리에도 물가는 오, 육 퍼센트로 여전히 높고 경제 성장률은 일 점 칠 퍼센트에 그치는 고물가, 고금리, 저성장은 불가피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때 다른 대외 변수들이 악화되고 미국민들이 일자리가 불안해지며 지갑을 더 닫게 되면은 불경기에 일시적으로 빠질 수는 있으나 성장률이 일 퍼센트 이상 추락하지는 않을 것이고 실업률도 사 퍼센트 내지 사 점 오 퍼센트로 오르는 데 그쳐 가볍고 짧은 경기 침체 후에 급반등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더블유케이티비 뉴스 한면택입니다.